안녕하세요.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. 해외여행 갈 때 모노포드를 가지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모노포드를 가져가시잖아요. 빨간 자물쇠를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빨간 자물쇠. 이게 뭐냐면요, 비행기 타잖아요. 제가 한번 미국 갔다가 오는데 제 캐리어에 빨간색의 이, 이 자물쇠가 잠겨갖고 나왔어요. 이거 하면요, 그 세관 있는 그쪽으로 가야 되거든요. 거기 가면은 보통 다 노란 거 차고 오세요. 그러면 이제 그거는 면세한도 그거 그게 안 지키신 분들이 거기 보통 잡혀 있는데, 저도 초록색이랑 주황색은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얘네가 채소랑 육가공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빨간색은 총칼 마약. 저는 빨간색이 붙어가지고 갔죠. 그럼 왜 갔냐? 모노포드가 총열 아니냐요. 총열. 너 이거 총 밀수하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이게 엑스레이를 찍으면 총처럼 보이는 거예요. 모노포드가 기니까. 그래가지고 하와이를 갔다 올 때 이거 가져간 적이 있었었는데, 예전에 빨간색 이거 자물쇠 있으니까 갔죠. 근데 그 캐리어 안에 진짜 빨래가 장난, 냄새가 그 하와이에서 입었던 거 다 넣어갖고 왔으니까 냄새가 얼마나 났겠어요. 모노포드랑 같이 있었는데. 남들은 막 명품이랑 노란 거 캐리어 까고 있는데 저는 거기서 캐리어 열었는데 빨래하고 냄새하고 막 난리가 난 거죠. 거기 있는 분들도 당황하고 저도 당황하고 다들. 그래서 거기 세관에 있는, 있던 분이 빨리 싸고 가라고. <laughs> 그래서 총이 아닌 걸 확인시켜주고 왔었습니다. 그래서 모노포드가 요런 거 오해 받을 수 있어요. 딱 엑스레이 찍어보면 총열 같아 보이거든요. 무기 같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있을 때 그냥 함부로 나가시면 안 돼요. 반드시 그 자물쇠 풀어주는 데 가서 확인받고 나가셔야 됩니다. 요런 일도 있었다라는 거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